직사한 시월의 마지막 토요일에 귀중한 시간을 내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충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에, 저희 하나로국제문화예술연합회는 작년에는 윤봉길 기념관에서 저희가 했습니다. 오늘 양승호 테너님께서 감동을 주는 어, 아주 뮤지컬의 작은 뮤지컬을 보는 느낌으로 저희에게 감동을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 나라사랑 가을에 물들다 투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두 번째 나라사랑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행사를 김상희 회장님과 조미선 회장님, 어, 임원진 모든 분들이 성심을 다해서 준비하셔가지고 아주 성대하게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주신 그 노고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에, 저희 하나로 국제문화예술연합회는 유별나게 나라 사랑에 대한 그런 어, 어, 심정이 다른 어떤 모임 단체보다도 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느 예술문화단체든지 이와 같이 나라 사랑에 대해서 어, 관심을 가지고 하고 있을 것인가 생각해 볼 때, 어, 제가 총재로 있지만 깜짝 놀랄 정도로 어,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심이 강한 것은 특히 김상희 회장님의 인생관 중에 첫 번째가 나라 사랑입니다. 아, 그래서 어, 아마 이렇게 어, 나라 사랑에 대한 그런 행사를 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어, 우리 이, 이 하나로 문화 모임에 성재경 우리 시인님이 유관순 시인단을 이끌고 지금 계시는데 그야말로 겨레 사랑과 나라 사랑의 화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우리 하나로 문화예술연합회 구성원으로서 계시기 때문에 특별히 이러한 행사는 아주 의미가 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또 우리 모임의 우리 신동선 이사님도 남다른 나라 사랑과 젊은이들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엄청난 어, 제자들에 대한 그런 사랑이 있으셔서 아주 성심을 다해서 해주시기 때문에 특별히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멀리 목포에서 오신 우리 나상만 박사님도 우리 문화, 예술, 나라 사랑 이런 것들이 아주 강합니다. 육십만을 돌파하는 지금 블로그를 지금 저, 보이고 있는데 아침마다 에, 글을 보내주시는 나상만 박사님의 에, 그 열정에 대해서 한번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성재경 회원님이 와서 앉아 계시는데 유관순 시, 시인단 하나로 우리 모임에 앞으로 오실 의향이 없으신지 앞으로 하나로 모임에 오셔가지고 저희들과 호흡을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끝까지 행사가 잘 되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